천구백 피스 메가 전자 부품 키트 구색 플러스 커패시터 플러스 저항기 플러스 LED 플러스 트랜지스터 플러스 DC 잭 플러스 PCB 플러스 opamp 전자 부품 만 오천삼백팔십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천구백 피스 메가 전자 부품 키트 구색 플러스 커패시터 플러스 저항기 플러스 LED 플러스 트랜지스터 플러스 DC 잭 플러스 PCB 플러스 opamp 전자 부품 만 오천삼백팔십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천구백 피스 메가 전자 부품 키트 구색 플러스 커패시터 플러스 저항기 플러스 LED 플러스 트랜지스터 플러스 DC 잭 플러스 PCB 플러스 opamp 전자 부품 만 오천삼백팔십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천구백 피스 메가 전자 부품 키트 구색 플러스 커패시터 플러스 저항기 플러스 LED 플러스 트랜지스터 플러스 DC 잭 플러스 PCB 플러스 opamp 전자 부품 만 오천삼백팔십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천구백 피스 메가 전자 부품 키트 구색 플러스.